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대한민국 오십 대 중산층의 자산 격차, 특히 상위 십 퍼센트와 나머지 오십 대의 현실에 대한 문제입니다. 최근 들어 자산 격차가 커지는 현상이 심화되면서 오십 대들의 은퇴 준비에 대한 불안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탐사보도 형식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 현황. 먼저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 현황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평균 자산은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이들의 자산은 부동산이나 주식 등으로 분산되어 있으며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자산을 유지하거나 늘릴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높은 소득만이 아니라 자산 관리 능력, 투자 정보에 대한 접근성 등이 그들의 큰 자산을 유지하게 만드는 주요 요인입니다. 그렇다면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 규모는 얼마일까요? 각종 통계를 보면 이들이 보유한 자산은 억대가 기본이고 십억 이상을 보유한 경우도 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산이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서 모인 것만은 아닙니다. 과거부터 이어진 부동산 시장의 상승, 주식 투자 등에서 얻은 이익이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오십 대 중위 오십 퍼센트의 현실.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십 대의 현실은 많이 다릅니다. 중위 오십 퍼센트의 자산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고 그나마도 주거용 주택 한 채가 전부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산 규모는 상위 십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나며 은퇴를 앞두고 큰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가진 자산이 거의 모두 고정된 자산, 즉 부동산이라는 점입니다. 집 한 채 외에 추가적인 투자, 자산이나 비상자금이 부족한 상황인 경우가 많아 은퇴 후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어려운 구조죠. 결국 소득이 줄어들면 자산을 매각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은퇴 후 상위 십 퍼센트와 중위 오십 퍼센트의 격차. 특히 은퇴 후 상위 십 퍼센트와 중위 오십 퍼센트의 격차는 더 커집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은퇴 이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지만 중위 오십 퍼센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상위 십 퍼센트는 보유한 자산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 임대 수익, 주식 배당 등으로 매월 일정한 수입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의 경우에는 이런 수입원이 부족해 은퇴 후 생활비를 걱정해야 하는 현실이 닥쳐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자산의 형태입니다.
단순히 자산 규모가 아닌 자산의 구성과 수익 구조가 은퇴 후 격차를 더욱 벌어지게 만듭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자산을 다양하게 분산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방향으로 꾸준히 관리해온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는 주로 안정적인 부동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사. 오십 대 중산층의 위험 신호. 최근 여러 보고서를 보면 오십 대 중산층이 처한 위험 신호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은퇴를 십 년 정도 앞둔 시점이지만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주된 원인으로는 부동산 자산에만 의존한 전략, 변동성이 큰 경제 상황, 그리고 복잡해진 은퇴 환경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위 오십 퍼센트의 오십 대가 은퇴 후 격차를 느끼고 심리적 스트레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오십 대들은 아직 준비가 충분치 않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주거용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이게 은퇴 후 생활비를 충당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집을 팔아서 현금화한다는 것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선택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은퇴 시점에 대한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오. 준비되지 않은 은퇴의 현실. 그렇다면 이런 현실 속에서 준비되지 않은 은퇴가 어떤 결과를 낳을까요? 실제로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가지 못한 중산층의 경우 은퇴 후 소득 감소로 인해 삶의 질이 급격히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활비를 줄여야 하는 상황이 오고 예기치 못한 의료비나 가족의 경제적 문제가 닥쳤을 때 대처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격차는 은퇴 후 시간이 지날수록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또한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가들은 경제적 여유가 있기에 은퇴 후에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자아 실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의 경우 그런 여유를 누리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계속 일자리를 찾아 나서야 하고 새로운 수익원을 확보하기 위해 고군분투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 극복을 위한 준비. 그렇다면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 중위 오십 퍼센트의 오십 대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산의 다양화가 필요합니다. 부동산 자산만으로는 은퇴 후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식, 펀드, 채권 등 다양한 투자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가 위험을 동반하지만 정보의 격차를 줄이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등 체계적인 준비가 중요합니다. 또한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단순히 일을 계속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은퇴 전부터 준비해야 하며 자기 개발과 학습을 통해 준비된 은퇴를 맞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무리.
오늘 탐사 보도에서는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와 중위 오십 퍼센트의 자산 격차와 오십 대들의 은퇴 준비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가들은 은퇴 후에도 경제적 여유를 유지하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의 오십 대들은 부족한 준비로 인해 은퇴 후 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상위 십 퍼센트가 아닌 중위 오십 퍼센트의 입장에서 더 현실적인 은퇴 준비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은퇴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후의 삶은 각자의 준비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체계적인 은퇴 준비를 시작하여 은퇴 후에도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전문가 칼럼 형식으로 이어지는 내용을 구어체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상위 십 퍼센트와 중위 오십 퍼센트의 자산 격차가 주는 시사점과 더불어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산 격차, 은퇴 준비의 현실적 위협. 최근 상위 십 퍼센트와 중위 오십 퍼센트의 자산 격차가 점점 벌어지는 상황 속에서 오십 대 중산층들이 느끼는 은퇴 불안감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핵심적인 문제는 자산의 구성과 은퇴 준비의 방식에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특징은 단순한 소득의 차이보다 자산 관리와 분산 투자에 있습니다. 하지만 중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부동산 자산에 집중되어 있으며 특히 주거용 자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죠. 자산의 크기도 크기지만 수익 구조의 다변화 여부가 상위 십 퍼센트와의 격차를 더욱 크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현명한 은퇴 준비, 격차를 줄이는 첫걸음. 그러면 이 자산 격차를 줄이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전문가의 입장에서 볼 때 오십 대 중산층이 당장 실천해야 할 몇 가지 핵심 전략이 있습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단계에서 중요한 점은 자산의 구조를 어떻게 다듬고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일. 자산의 다양화와 관리. 첫 번째로 자산의 구조를 점검하고 다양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단순히 부동산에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 다양한 자산을 보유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상위 십 퍼센트의 자산가들이 은퇴 후에도 경제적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이제 부동산 외에도 주식, 채권, 펀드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면 다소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갑자기 주식 투자라니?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현재의 경제 환경에서 부동산만을 바라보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산이 고정되면 경제 변동성에 따라 빠르게 현금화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이. 지식과 정보의 격차를 줄이는 법. 자산 격차는 단순히 돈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지식과 정보의 격차도 큰 역할을 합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단순히 재정적으로 여유로울 뿐만 아니라 필요한 투자 정보와 전문성을 갖춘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중위 오십 퍼센트는 투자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부족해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은 다양한 금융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강의나 세미나, 책 등을 통해 투자에 대한 기초 지식을 쌓는 방법이 많습니다. 정보가 없으면 격차를 좁히기 어렵지만 의지를 갖고 배우려는 마음이 있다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삼. 은퇴 후 경제활동의 지속. 세 번째로 중요한 점은 은퇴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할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퇴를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일을 멈추면 그저 쉬면 된다라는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은퇴 후에도 자신의 네트워크와 경험을 활용해 새로운 일자리를 찾거나 자아실현을 위한 활동을 계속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반면 준비되지 않은 은퇴는 소득이 급격히 줄어드는 상황에서 자산을 마구잡이로 사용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은퇴 후에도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방향을 미리 고민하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 가족과의 소통, 경제적 계획 공유. 네 번째로 은퇴 준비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준비하고 경제적 계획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정 내에서 은퇴 후의 삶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서로의 기대와 현실 사이에 괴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많은 가정에서 은퇴 이후의 생활비 문제, 자녀 지원 문제 등으로 갈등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은퇴 준비를 할 때는 가정 내의 경제적 계획을 미리 세우고 서로의 기대치를 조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소통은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죠. 오. 자아실현과 삶의 의미 찾기. 마지막으로 자산 격차를 줄이기 위한 경제적 준비 외에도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시대가 왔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삶의 질과 의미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죠. 은퇴 후 자아 실현을 위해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자원봉사, 사회활동 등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끼는 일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위 십 퍼센트는 이런 활동에 여유를 두고 이를 통해 만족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위 오십 퍼센트 역시 경제적 안정 외에도 자신의 행복과 의미를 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 자산 격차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정보, 준비, 소통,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는 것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문제죠. 지금 오십 대 중산층이 자산 격차에 대해 느끼는 불안감은 충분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산의 구성, 정보의 습득, 경제활동의 지속, 가족과의 소통, 그리고 자아실현까지 모두를 고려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은퇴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준비하고 작은 실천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 가는 것이 은퇴 준비의 핵심입니다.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여러분께 오늘 이 칼럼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은퇴 후에도 격차 없는 삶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며 이만 칼럼을 마칩니다.